안녕하세요. 유성부동산티비입니다. 울산 울주군 서생면 진하리, 울산 진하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한 이십육 개 객실을 보유한 모텔 매매 물건을 소개드립니다. 본 매물은 울산 진하해수욕장 앞에 위치한 해변까지 도보 약 삼백 미터 거리의 근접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주위 소나무숲공원까지 약 팔백 미터, 차량으로 약 사 분, 간절곶 스파크파크까지 약 이 점 육 킬로미터, 차량 육 분, 간절곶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차량 약 십일 분 거리로 관광, 휴양 수요를 동시에 흡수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이백육십삼 평, 연면적은 약 이백사십오 평 규모로 객실수 총 이십육 객실, 주차 이십 대 확보되어 있어 현재의 운영 기준에서 구조적인 부족 요소는 없는 상태입니다. 여름 성수기에는 단체 및 가족 단위 고객 비중이 높으며 팔 인 수용 가능한 패밀리룸 구성으로 일반 객실 대비 객단가 상승 여지가 있는 구조입니다. 기존 운영 방식 그대로 인수 후 별도 공사 없이 바로 운영 가능한 점은 매수자 입장에서 초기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해당 토지는 일반 상업지역으로 숙박업 유지가 용이하며 향후 리모델링, 객실 컨셉트 변경 또는 운영 방식 전환 시에도 용도 제한으로 인한 제약이 적은 입지입니다. 해변과의 거리, 객실수 대비 운영 구조, 그리고 일반 상업지역이라는 조건을 종합해보면 본 매물은 직접 운영을 염두에 둔 매수자에게 유리한 모텔 매물로 판단됩니다. 인수 후 즉시 운영을 원하시는 분, 계절 수요가 분명한 입지에서 안정적인 숙박업 운영을 고려하신다면 충분히 검토해볼 만한 물건입니다.
꿈을 이어가며 신뢰를 기반으로 미래를 연다. 고객과 함께 길을 만들어가고 약속의 가치를 지켜내며 한층 더 강하게 내일로
자세한 매매 조건과 현장 안내는 영상 하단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매물 이해를 돕기 위한 자료이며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분석부터 컨설팅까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